안녕하세요. 태규태규의 태규입니다. 저번에 소근이가 입사해서 입사 축하 겸 회식 겸 막 이런 거 했었잖아요. 이번에는 어, 새로 들어온 저희 첫째 승훈이를 위해서 데이트 느낌으로 하루를 좀 보내려고 해요. 어, 일단 제가 둘째를 뽑게 됐는데 둘째가 아닌 첫째를 뽑게 됐어요. 왜 그러냐면은 소근이를 뽑고 나서 소근이가 너무 열심히 해준 덕분에 스케줄이 너무 많이 늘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이력서를 받고 이력서를 확인하고 면접을 볼 그런 시간조차 너무 없었어요. 너무 스케줄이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늘어나고 너무 손이 급해서 또 뽑아야 되고, 근데 그렇다고 또 막 뽑는 거는 싫고, 주변에 이제 바로 근무할 수 있는 친구 중에서 제가 괜찮다고 생각한 친구를 뽑게 됐는데 그게 승훈이었어요. 그래서 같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이미 애들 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밑에서 인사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따 볼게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<laughs> 또 올려야지, 텐션 올려야지 지금부터.
저희 팀 새로 들어온 승훈이입니다.
아,
그래도 다 이렇게 흰 색깔 옷으로 맞춤을 했네.
저희 근데 항상 남는 것 같아요. 저번에 틱톡 찍을 때도 그렇고. 속눈썹 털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올려 올려 텐션 올려.
올려 올려.
<laughs> 어디로 가지? 양, 양양?
남한강, 남한강.
나, 남한강.
어.
양양?
양양 너무 먼 거 아니야?
다, 다 나왔어.
어? 옛날에 여기 있잖아. 안녕, 처음 입사한 소근입니다. 안녕하세요. 막 이거.
어, 나 여기서 찍었.
그래, 여기서 찍었잖아, 소근이. 승훈이 여기서 찍었고. 갑시다. 감사합니다.
와, 지브이 팔십을? 갑자기 차가 바뀌었네요?
어?
차가 이렇게 좋아져 버렸다고?
벌었으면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<laughs>
농담이고 엄마 차야.
레전드.
나는 차는 별로 관심 없어서. 자, 그러면은 우리 출발해보도록 해볼까?
Go go!
영에서.
출발! 버리고 간 줄 알았어.
뭐라고?
저 버리고 간 줄 알았어요. 너무해 진짜로.
뭐 하고 있었어요?
웃는 거야. 나 깜짝 놀래가지고 막 쳐다보고.
우리는 떨어지면 바로 낙오자 되는 거야, 우리는.
나 오른쪽 가요.
오른손!
자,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자, 그렇지. 자, 조금 일어나봐요. 일어나봐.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 꽉 잡아요, 꽉 잡아. 줄 한번 줘볼까? 줄 한번 해볼까?
열심히 정리하는 승훈이 소근이. 일 년 전만 해도 저 승훈이 자리가 제 자리였고요. 지금 소근이 자리가 유경이 시연이었고 이렇게 앉았던 여기가 선생님 자리였거든요. <laughs>
자, 일단은 신나는 노래를 한번 틀어보고.
어, 지금 저희는 이제 웨이크 서핑을 타고 이제 숙소로 돌아왔는, 돼지고기 산 거, 소고기 산 거, 새우 산 거, 구이하고 해물라면 하고 막 이것저것 해서 이제 먹을 예정이에요. 그럼 이따 봐요.
아이.
어류 인텔.
이거 이거 뭐 잘못된 것 같은데? 이거 맞죠?
양파 너무 많네.
와우.
와.
와우.
토마호크, 토마호크.
<laughs> 어, 그 잠, 잠시만요. 시즈닝 하고 해요.
자, 여기서
파비스.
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요, 저희?
어? 내 못 먹으면 내 안지영도 했어.
음. 와, 맛있다. 와, 양파 맛있네. 양파 맛있어. 아주. <laughs>
와, 살아있네. 선생님 고기 음, 그 돼지 파세요? 소 파세요? 뭐
난 둘 다.
두 개 중에 하나만 먹으라고 하면.
아, 그럼 난 돼지.
돼지? 음. 성훈이는? 돼지? 난 소. 근데 내 돈 주고 먹으라고 하면 돼지.
손을 느끼해. 새우. 너네 다 먹을 때까지 잠 못 자.
이거 진짜
디저트.
디저트. 하나는 장수풍뎅이한테 양보하고 하나는 오, 오 제대로야. 맛있어. 근데 저 첫 번째 거는 너무 타지 않았나? 저 정도면은 먹고 병이 걸릴 것 같은. 우와, 제대로 했어. 맛있다. <laughs> 솔직하게 말했어. <laughs>
음.
It's good.
오늘 이렇게 승훈이 입사 축하 겸 놀고 그리고 자고 내일 가야겠다. 그래서 과자 같은 거 먹으면서 얘기할 거고 언제 또 엔딩을 찍을지 몰라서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승훈, 승훈이 그다음 쏘근쏘근 태규태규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과
좋아요.
알람 설정까지.
우와.
고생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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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.
빨리 가 이제.
<laughs>